침묵의 7년, 눈물의 진실. 미스터트롯3 김용빈, 예고편 하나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울리다. 4월 10일 밤, 대한민국 안방극장은 단순한 TV 프로그램 예고편 하나로 거대한 감동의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다. TV조선 간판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3의 다음화 예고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국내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는 물론 해외 팬들의 반응까지 더해져 그야말로 전 세계가 마비 상태에 빠졌습니다. 수백만, 아니 수천만 명의 시청자들이 숨죽인 채 지켜본 그 짧지만 강렬했던 영상의 중심에는 참가자 김용빈 씨와 그의 고모가 있었습니다. 단 1분 남짓의 짧은 예고편이었지만 그 파급력은 가히 핵폭탄급이었습니다. 제작진이 조심스럽게 건넨 은행 거래 내역서를 받아든 김용빈 씨의 고모는 현실을 믿을 수 없다는 듯 두 눈을 크게 뜨고 떨리는 시선으로 서류를 응시했습니다. 그녀의 떨리는 손은 차마 종이를 놓지 못했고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북받쳐 오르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뜨거운 눈물을 하염없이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이제야 알았어요. 매달 이런 엄청난 금액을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우리 용빈이가 단 한마디 말도 없이 고모는 전혀 눈치채지 못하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녀의 흐느끼는 목소리는 고스란히 전파를 타고 전 세계 시청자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선사했으며 그 감춰진 진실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 더 큰 충격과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베일에 가려졌던 7년간의 묵묵하고 숭고한 헌신. 밝혀진 사실은 경악스러울 정도였습니다. 김용빈 씨는 무려 지난 7년 동안 화려한 무대 뒤에서 남몰래 매달 300만 원이 넘는 거액을 그의 고모에게 송금해왔다는 것입니다. 단순 계산으로도 총액은 2억 원을 훌쩍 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그가 이토록 헌신적인 행동을 단 한 번도 고모에게 직접적으로 알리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고모는 그 돈이 혹시 정부에서 나오는 기초생활수급 지원금이나 익명의 친척이 몰래 도와주는 것이라고 막연하게 짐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 김용빈 씨의 송금은 그저 하늘에서 떨어진 돈과 같았던 것입니다. 제작진과의 비공개 인터뷰에서 김용빈 씨는 어렵게 하지만 진심을 담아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고모는 제가 어린 초등학생 시절부터 친어머니처럼 저를 키워주셨어요. 제게는 어머니보다 더 가깝고 소중한 분이셨죠. 그런데 늘 검소하고 조심스럽게 사시는 고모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다면 하는 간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다만 직접 말씀드리면 혹시라도 부담스러워하시거나 불편해하실까봐 그저 묵묵히 고모 몰래 송금해드렸습니다.
그의 겸손하고 따뜻한 마음은 꾸밈없이 진솔하게 전달되었고 그의 이야기를 듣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깊숙이 파고들어 헤어나올 수 없는 감동의 소용돌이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예고편의 클라이맥스는 고모의 진심을 담은 떨리는 목소리의 고백이었습니다. 우리 용빈이는 어릴 때부터 속정이 깊고 말수가 적었어요. 항상 혼자 무언가를 깊이 생각하고 남에게 힘든 내색조차 하지 않았죠. 그런데 그 조용한 아이가 이렇게까지 저를 깊이 생각하고 저를 위해 묵묵히 헌신하고 있었다는 사실은 정말 꿈에도 상상 못했습니다. 그녀는 북받쳐 오르는 감격과 감사함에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하고 떨리는 손으로 얼굴을 감싼 채 뜨거운 눈물을 하염없이 쏟아냈습니다. 스튜디오 안은 순간 숨막힐 듯한 정적에 휩싸였고 옆에 앉아있던 다른 출연진들마저 그녀의 진심에 감동하여 눈시울을 붉히거나 조용히 눈물을 훔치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습니다. 단 1분 남짓한 짧은 예고편이 이토록 깊은 공감과 감동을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선사할 수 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하나의 경이로운 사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온라인은 이미 전 세계 팬들의 뜨거운 감동과 진심 어린 찬사로 들끓고 있습니다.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감동적인 이야기다. 가족에게 알리지 않고 7년 동안 묵묵히 헌신하다니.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효심이다. 김용빈이라는 사람을 다시 보게 되었다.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인간적인 매력이 넘치는 진정한 예술가다. 예고편만으로 이렇게까지 몰입되다니. 본방송은 도대체 얼마나 더 큰 감동을 선사할까. 무조건 본방사수, 국내는 물론 해외 네티즌들까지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공개된 예고편 영상은 공개 직후 순식간에 조회수 수백만 회를 넘어섰고 김용빈 씨의 이름은 트위터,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각종 SNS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하며 전 세계적인 관심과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의 이야기에 감동한 해외 팬들이 자발적으로 그의 선행을 알리고 응원하는 움직임까지 포착되고 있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 감춰진 그 누구도 알지 못했던 묵묵한 사랑. 대중들은 흔히 김용빈 씨를 화려한 조명 아래 빛나는 무대 위에서 열정적으로 노래하는 트로트 가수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이번 예고편은 그의 무대 뒤에 감춰진 깊고 따뜻한 인간적인 면모를 강렬하게 드러냈습니다. 그는 대중 앞에서 환하게 웃는 순간에도 그의 마음 한켠에는 항상 고모를 향한 깊은 사랑과 걱정이 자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방송에서는 단 한 번도 자신의 선행을 언급하지 않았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묵묵히 그리고 꾸준히 사랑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자랑하지 않았던 그의 조용하고 숭고한 선택이 이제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뜨겁게 울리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3 제작진의 숨겨진 의도는 명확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과거 논란의 중심에 섰던 한 출연자의 자극적인 이야기가 아닌 그 논란의 이면에 숨겨진 진실되고 아름다운 인간적인 모습을 세상에 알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TV조선 미스터트롯3 제작진은 이번 충격적인 예고편에 대해 다음과 같이 조심스럽게 밝혔습니다. 김용빈 씨는 그동안 대중들에게 다소 논란적인 인물로 소비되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의 겉모습이 아닌 그 이면에 존재하는 조용하고 헌신적으로 가족을 지키려는 인간 김용빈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예고편을 통해 대중들이 그의 또 다른 더욱 깊고 진실한 얼굴을 봐주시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실제로 김용빈 씨는 미스터트롯3 출연을 결정하기까지 수많은 고민과 망설임을 거듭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과거 불거졌던 논란들 때문에 대중들이 자신을 진심으로 받아들여줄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그의 소극적인 태도에도 불구하고 미스터트롯3 제작진은 그의 숨겨진 진심과 따뜻한 마음을 세상에 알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감동과 교훈을 선사할 수 있다고 판단했던 것입니다. 이제 전 세계 시청자들의 진심 어린 판단만이 남았습니다. 미스터트롯3는 단순한 트로트 음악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섰습니다. 이번 김용빈 씨의 이야기는 한 인간의 과거와 상처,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숭고한 가족애와 진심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휴먼 다큐멘터리와 같습니다. 만약 이번 미스터트롯3 여정이 그의 가수로서의 마지막 무대가 된다 할지라도 그의 이야기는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눈물로 시작된 이야기는 이제 전 세계를 눈물짓게 만드는 진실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의 스토리가 아닙니다. 한 인간의 고귀한 삶, 그 자체입니다. 한 감동적인 댓글은 이번 예고편의 의미를 이토록 명확하게 요약했습니다. 이건 그저 그런 자극적인 예능 프로그램의 예고편이 아니야. 이건 한 사람의 파란만장했던 삶 속에서 피어난 가장 아름다운 사랑과 헌신의 이야기야. 그리고 그 진솔한 이야기에 전 세계 수백만, 아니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깊이 공감하고 함께 울고 그의 앞으로의 길을 응원하게 될 거야. 진심은 결국 통한다는 보편적인 진리를 김용빈 씨의 조용했던 7년간의 헌신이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는 요란한 말이나 과장된 행동 없이 그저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조용했던 진심이 방송이라는 매체를 통해 전 세계에 알려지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거 그를 둘러쌌던 수많은 오해와 비난 속에서도 그를 굳건하게 지탱해 주었던 단 하나의 중심, 바로 그의 고모를 향한 깊고 뜨거운 사랑이었음을 우리는 그의 눈물을 통해, 그의 행동을 통해, 그리고 그의 진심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개인적인 의견을 조심스럽게 덧붙이자면 이번 미스터트롯3 예고편이 전 세계적으로 이토록 큰 반향을 일으키는 것은 단순한 감동적인 스토리를 넘어 우리 사회, 더 나아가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성찰을 던져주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화려하고 자극적인 겉모습에 현혹되어 진정으로 가치 있는 묵묵한 헌신과 진심을 간과하며 살아가는 것은 아닐까요? 김용빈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감동과 가치는 결코 요란하거나 과장된 포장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조용하고 깊은 곳에서 묵묵히 흘러나오는 진실된 마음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의 용기 있는 고백과 진심 어린 행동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울림과 깊은 위로를 전해줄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그의 앞으로의 무대와 아직 공개되지 않은 그의 진솔한 이야기에 더욱 깊은 관심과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싶습니다. 그의 진심이 전 세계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되기를 바랍니다.